특히 말트 림프종의 경우 면역화학 검사, 유전자 검사 등 추가적인 검사를 거치지 않고 단순히 병리학적 소견만으로 평가될 경우 지급이 거절될 수도 있고 추가적으로 시행한 검사 결과에 따라 분쟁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조직검사 결과가 확정 진단으로 보기 어려운 경우 검사 내용만으로도 부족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암보험금 지급의 타당성을 법률적, 의학적으로 주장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병리의사가 작성한 보고서에서 rule out lymphoma와 같은 의증 표현이나 suspicious for lymphoma 같은 의심 단계 용어가 사용됐을 경우 보험사는 이를 확정 진단으로 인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면역화학 검사에서 일부 positive 소견만 확인된 경우에도 확정 진단으로 인정하지 않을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는데요. 보험 분쟁 같은 현실적인 문제로 인해 환자들이 힘들어하는 일이 줄어들길 바랍니다.